유방암 환자분들이 림프 부종 발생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유방암 수술하고 나면 림프 부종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일단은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요. 림프 부종이 잘 생길 수 있는 위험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림프절을 절제한 개수가 많은 경우, 그러니까 하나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뗀 경우가 많고, 그렇죠.
거의 남아있지 않은 경우를.
예, 많이 떼는 경우는 뭐 30개 이상도 떼기 때문에 남아있는 림프절 개수가 적은 경우 당연히 생길 가능성이 많아지고, 수술 후에 이제 림프절이 많이 남아 있어도 방사선 치료를 하면 림프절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림프절이 파괴되기 때문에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했다 그러면 림프절을 적게 뗐어도 부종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평소에 팔을 무리해서 쓰면 안 되고요. 뭐 철봉에 매달린다든지 플랭크 자세를 한다든지 팔에 힘을 많이 쓰는 자세를 피하셔야 되고, 또 중요한 것이 힘을 안 쓰더라도 장시간 쓰면 안 됩니다. 1시간 이상 쉬지 않고 집안일을 한다, 이런 활동은 피하셔야 되고, 특히 뭐 김장이나 이사를 하고 나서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활동을 피하셔야 되고, 또 스트레칭하고 마사지를 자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발생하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